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밥값을 하면서 합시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지요? <laughs> 어, 우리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린 사람은 어, 정말 그분이 우리 생명의 양식이잖아요. 그 밥값을 먹었으면, 예수님을 모셔드렸으면 밥값을 한번 살아야죠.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밥값 살, 살, 살라고. 여기서 말씀드린 것은 영적인 밥값을 하면서 살라는 말씀이에요. 어, 어떤 인색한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부자가 어느 날 나루터에서 발을 헛디뎌 가지고 물속에 빠지게 됐습니다. 옆을 지나가던 한 청년이 물속에 뛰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자를 건져줬습니다. 이 부자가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숨돌만 하니까 고맙다고 하면서 이제 일어났습니다. 일어나가지고는 지갑을 뒤지더니 이만 원을 주고 떠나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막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냐고. 말도 안 된다고. 어떻게 이만 원을 주고 하냐고. 자기 생명을 구해줬는데. 그러니까 한 사람이 얘기하기를 나무라, 저 부자 나무랄 거 없습니다. 자기 생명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 생명 귀한 거 아는데 자기 생명이 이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만 원 주고 간 거니까 나무랄 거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한 분이 또 얘기를 합니다. 저 사람이 무슨 이만 원어치 값어치가 되겠냐고. 이만 원 값어치도 안 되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저러고 이만 원 주고 가지. 그러면서 욕을 했다고 하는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정말 가, 돈으로 계산할 수 있는 생명입니까? 이만 원밖에 안 되는 겁니까? 우리의 생명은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생명이에요. 얼마나 가치가 있는 생명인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천하를 주고도 자기 목숨하고 바꾸겠느냐, 이런 말씀하셨어요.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게 우리의 생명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데. 옆에 분들하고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존귀한 자입니다. 당신은 명품입니다. 예, 존귀한 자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여러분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보십니다. 그러니까 독생자를 아낌없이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보내주셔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가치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셨죠. 가치 없는데 죽으시겠어요? 오셔가지고? 아니에요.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로 방황하고 헤매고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가치 있게 보신 거예요.
여러분, 그 오만 원짜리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도로에 떨어졌어요. 자동차들이 막 밟고 지나가 버려요. 막 구겨졌어요. 흠집이 많이 났어요. 그러나 오만 원어치의 값어치는 그대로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가치 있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내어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를 그렇게 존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와의 관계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나는 참떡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육 장 삼십이 절에 나는 하나님의 떡이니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뭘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시험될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이걸 육적으로 읽으면, 본문의 이 말씀을 읽으면 시험 들어요. 내 피를 먹고 내 살을 먹어야 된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가십니까? 육적으로 이해하면 이게 이해가 가십니까? 이것 때문에 초대교회에 오해를 받았어요. 크리스찬들이. 저 사람들은 식인종이라고. 예수님의 피를 먹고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고. 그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영적인 의미잖아요. 나를 믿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모셔드린 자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먹은 사람들, 영적으로 먹은 사람들. 근데 이걸 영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육적으로 해석하면 이 본문은 시험 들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신이 이 땅에 왔는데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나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내 피를 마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생명의 식탁으로 우리를 지금 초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오라는 거예요. 와서 값없이 먹으라는 거예요. 생명, 영적인 생명을 말해요. 영적인 해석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생명 식탁, 영적인 생명의 식탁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관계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르치셔서 생명의 떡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칠 절, 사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여기서 지금 뭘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님을 먹는 것을 육체를 먹는 게 아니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먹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생을 간다는 말이에요. 나를 믿으면 영생을 간다는 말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이게 믿는다는 거하고 먹는 거하고 같은 말로 예수님 말씀을 표현하셨어요. 여러분, 어, 이스라엘은 빵 문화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이스라엘에 가면 성지순례 가면 빵이 나와요. 호텔식이든지 뭐 일반 음식점이든지 가면 그 식당을 가든지 다 빵이에요. 빵에다가 거기다가 여러 가지 야채, 고기 또 여러 가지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걸 먹어요. 그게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여러분 이 성경을 번역할 때 빵 문화가 아니잖아요. 떡 문화잖아요. 그래서 떡을 떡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떡이라고 하는 것을 빵으로 다 바꿔야 돼요. 근데 그러면 빵이라고 하는 게 맞냔 말이에요. 해석하는 게 맞냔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주식이 빵이에요. 그럼 우리로 하면 뭐예요? 밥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원어상을 제대로 번역을 하려면 나는 생명의 뭐라고요? 밥이니라. 이 밥을 너희들 먹어야 된다. 영양가 있는 이 따뜻한 밥을 너희가 먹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나는 생명의 밥이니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번역상에 거기는 빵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덩어리잖아요, 빵이. 그러니까 떡으로 번역한 것 뿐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게 제대로 번역이 되려면 나는 생명의 밥이니라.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오실 때 밥 안 드시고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있으시네. <laughs> 없을 줄 알고 손을 들었더니 있으시네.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 가셔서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식당에서 식사하고 가세요. <laughs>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밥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식사를 할 때 이걸 이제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잖아요. 어, 뭐 남편이 있든 아내가 있든 요즘에 남편들도 막 하는데 같이 준비를 해가지고 같이 먹습니다. 먹으면 그게 이제 우리 속에 들어가면 우리에게 든든함을 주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거죠. 또 건강함을 주고. 밥을 먹지 않으면 힘이 없잖아요. 저도 밥을 안 먹으면 힘이 들어요. 너무 힘들어. 간식은 안 먹어도 돼요. 그럼 밥은 먹어야 돼. 그렇지 않습니까? 연세 드시면 특별히 밥이 힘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연세 드시면 밥을 꼭꼭 잘 챙겨 드시잖아요. 왜요? 힘이니까요. 나이가 들면 이제 몸의 기력이 쇠하니까 밥을 안 먹으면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따끈따끈한 생명의 밥, 영적으로 생명의 밥이니라. 예수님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근데 밥이 내가 씹어서 밥이 희생해야 나에게 뭘 줍니까? 건강을 주고 힘을 주고 생명을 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에 모셔드려야지 그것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죽지 않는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나는 생명의 밥이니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포만감을 줘요. 든든함을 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린 사람은 든든해요. 근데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을 먹지 않은 사람들은 무엇을 해도 뭔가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요. 무엇을 해도 참 만족이 없어요. 제가 이제 안 믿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이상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 다 이뤘는데 뭔가 하나가 빠진 것 같대. 뭔가 구멍이 뻥 뚫린 것 같대. 뭘까요, 그게? 예수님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영적인 밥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뻥 뚫린 거예요. 부자들이 그러잖아요. 부자들이. 뭔가 허전하다는 거예요.
이병철 씨가 죽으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그 돈 얼마나 많았습니까? 대구그룹을 이끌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 밑에서 돈을 벌었잖아요. 그분 때문에 이 나라 경제가 얼마나 많이 살았습니까? 근데 그분이 허전하다는 거예요. 뭔가 뭔가 허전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돈을 벌었는데. 그래서 질문하고 돌아가셨잖아요. 여러 가지 영적인 질문들을, 육적인 질문하고 영적인 질문. 하나님 계시냐? 하나님이 어떻게 계시냐? 이러면서 질문을 쭉 해놓고 갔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뭔가 허전한 거야. 예수님을 먹지 않으면, 예수님의 생명이 없으면 그렇습니다. 허전해. 뭔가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 근데 예수님을 먹으면, 예수님을, 그 생명의 밥이신 예수님을 먹으면 든든한 거예요. 영적인 포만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니라, 나는 생명의 밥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이 사업가가 빌 브라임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친구를 데리고 찾아왔어요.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이 친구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앉아서 상담을 하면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권면합니다. 근데 가만히 예수, 목사님이 보니까 이 사업가, 친구를 데려온 사업가도 교회 다니는데 예수님을 모셔드리지 않았어. 마음에. 그냥 교회만 다니는 거야. 근데 친구도 전도한다고 데리고 왔어. 이 친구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러고 데려온 거예요. 목사님이 이제 대화해보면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믿지 않는 친구를 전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분 믿으셔야 됩니다. 쫙 설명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고 마음을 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렸어요. 끝난 다음에 목사님이 이 사업가에게, 그 친구 전도해달라고 데려온 사업가에게 질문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 믿습니까? 예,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습니다. 그래서 또 질문하셨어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신 거 믿습니까? 당신의 구주와 주님이심을 믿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당신의 삶의 주인이십니까? 당신은 그 부활하신 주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렸습니까? 이러니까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 다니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다 믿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않은 크리스찬들이 많다는 거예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들은 건 많고 성경을 봤기 때문에 아는 건 알아요. 그리고 믿어요. 믿는다고 하는데 삶의 주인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주인으로 밥을 먹는 것처럼 마음에 모셔드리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크리스찬들 중에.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도 뭔가 허전하고 뭔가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 왜 그럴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격적으로 모셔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밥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아는 건 많아. 밥을 먹으면 영양가가 있고 이걸 먹으면 힘이 생기고 에너지를 주고 몇 퍼센트를 먹어야 되고 뭐 잘 알아. 칼로리를 얼마큼 먹어야 되고 이런 건 알아. 믿어요 또 그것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 내가 밥을 먹는 것처럼 예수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삶에 인격적으로 주인으로 마음에 모셔드리지 않는 크리스찬들이 많단 말이에요. 교회 다니면서도. 그런 분들은 신앙생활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뭘 해도 뭔가 허전해, 뭔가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 인격적으로 모셔드리지 않아서 그래. 부활하신 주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업가 보세요. 친구 전도한다고 들어갔잖아요. 근데 아는 건 많아. 예수님은 구주이십니다. 뭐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알아, 믿어. 근데 자기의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인격적으로 모셔드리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늘날 이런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교회만 다니는 거죠. 사실은 아는 건 있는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먹어야, 예수님 먹어야 돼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돼요. 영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을 모셔드려야 돼요. 인격적으로. 그래야 이 사람에게 영적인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찬송가를 보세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이 생명이 무슨 생명입니까? 영적 생명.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영적 생명이 나에게 주어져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육 장 오십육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이 거하나니란 말이 원어상으로 보면 동사로 일반적으로 살다는 뜻이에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산다. 나도 그 안에 살아, 산다. 이런 말씀이에요. 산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뭐가 되십니까? 우리 안에 사시면서 그분이 나의 힘이 되시는 거예요. 힘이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힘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시면 여러분은 정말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과 동행하면 예수님, 여러분에게 뭐가 있냐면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최춘선이라고 하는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는 늘 맨발로 통일될 때까지 복음을 전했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피디한테, 피디가 인터뷰하려고 딱 이제 지하철에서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그 장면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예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그 노인이 나는 나의 힘은 밥입니다. 이렇게 안 했어요. 그 노인이 예수는 나의 힘입니다. 그리고 지하철 타시더라고요. 전도를 하시더라고요. 예수가 나의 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의 힘이십니까? 어떤 분은 돈이 힘이야. 돈이 힘이야. 그래서 지갑에 돈이 많이 있으면 어깨가 탁 펴져가지고 이렇게 하, 자신감을 가지고, 예? 수표가 여기 지갑에 잔뜩 들어있으면, 예? 십만 원짜리 뭐 백만 원짜리 들어있으면 탁 힘 펴고 그래요. 돈이 없어 지갑에. 그러면 하, 움츠려가지고 이게 하, 이러고 살아. 이 사람에게는 힘이 뭡니까? 돈이에요. 이 사람에게. 어떤 분에게는 명예가 돈이에요. 명예가. 어떤 분은 밥이 힘이에요. 밥이. 이 육신적인 밥. 그게 힘이에요. 우리의 힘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거 보면 알아요. 돈을 많이 벌었을 때 막 힘이 솟구쳐 올라. 막 돈이 통장에 많이 있고 지갑에 돈이 많은데 그러면 힘이 솟구쳐 올라. 그러면 이분은 이게 힘이에요. 칭찬을 막 많이 받으면 힘이 생겨. 막 에너지가 생겨. 칭찬 고래도 춤을 추고 간다 그러잖아요. 막 칭찬하면 막 힘이 생겨. 이분은 칭찬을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어떤 분은 남이 알아주면 힘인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막 힘이 생겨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정말로 예수님이 힘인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힘인 사람은 상황이 어떤지 환경이 어떤지 관계없어요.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힘들어도 예수님 생각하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힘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뭐라고요? 힘이세요. 예수님이 힘이세요. 우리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다윗은 힘이 누굽니까? 예, 여호와 하나님, 주님이 힘이에요. 그분께 소망을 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분께. 그분이 나의 힘이다. 여러분의 힘은, 여러분의 희망은, 소망은 주님이다. 하나님이다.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은 주님이세요. 여러분 돼지를 보세요. 돼지. 돼지는 위를 쳐다볼 일이 없습니다. 구조가 이 얼굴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맨날 주둥이로 먹을 것만 찾아, 먹을 것만. 돼지는. 그리고 이 흙바닥을 막 이렇게 파잖아요. 주둥이로. 매일 푸잖아요. 위를 볼 일이 없어, 돼지는. 그냥 막 잘 먹으면 되고 주둥이로 뭐 먹을 것만 찾고 막 그냥 먹을 거 뺏으려면 막 밀어내고 이 주둥이로. 그런데 돼지가 꿀꿀거리면서 그렇게 늘 땅만 보고 사는데 하늘을 볼 때가 있어. 언제입니까? 아파 누울 때. <laughs> 아파 들어놓으면 어쩔 수 없어. 하늘을 봐야 돼. 근데 돼지 같은 인생들이 있어요.
평소에는 주님의 힘이 아니야. 그냥 세상 것만 맨날 다녀. 그러다가 이제 몸이 아프거나 문제가 있거나 막 소망이 없고 막 절망적이면 그때 이제 하나님 바라봐. 하나님 이러면서 돼지 같은 인생들이 얼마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돼지 같은 인생들, 혹시 난 돼지 같은 인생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나 참 부끄러웠어요. <laughs> 저 모습, 제 모습 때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가. 예수님이 나의 힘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그 주님 바라보면서, 예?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언제나 어떤 환경 가운데서 주님 바라보면서 힘이 생겨야 되는데, 고난이 오면 그때 이제 하늘을 바라봐. 돼지처럼 막 이 땅에서 막 뭐 뭐든지 내, 내가 뭐든지 이 세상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뭔가를 해결을 하고 하고 이 세상 것만 쫓다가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오고 병들면 그때 하늘 쳐다봐. 돼지 같은 인생들. <laughs> 나는 혹시 돼지 같은 인생은 아닌지 여러분 한번 가만히 살펴보세요. 한번 살펴보세요. 예수님이 나의 힘이면 날마다 그분 바라보고 살아야지. 그분 바라보고 그분께 소망을 두고. 여러분 주님 바라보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최고의 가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 그분이 나의 보배. 감추인 여러분 그 보배, 밭에 감추인 보배를 찾은 그 한 농부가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그 항아리 들어 그 밭 안에 그 항아리에 있는 그 보물들을 샀어요. 밭을 사가니까 그 보물을 샀죠. 일을 하다가 발견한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예수님을 보배로 발견했어요. 최고의 가치를 발견했어요. 그러면 뭘 위해 살아야 됩니까? 그 최고의 가치를 위해 살아야 돼요. 제가 하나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먹기 위해 삽니까? 살기 위해 먹습니까? 대답을 못 하시겠죠? 이, 이게 맞는 것 같고 저게 맞는 것 같고. 우리는 먹기 위해 삽니까? 살기 위해 먹습니까? <laughs> 이게 안 믿는 사람들의 대답이에요. 살기 위해 먹는다는 것은 안 믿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삽니다. 이 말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먹기 위해 삽니까? 살기 위해 먹습니까? 대답하기 힘들죠. 이렇게 질문하면 좀 쉬워요. 이렇게 질문하면. 뭐라고 질문하면 되냐면, 배를 위해서 일하십니까? 일하기 위해서 먹습니까? 예? 배를 위해서, 배 채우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일하십니까? 일하기 위해서 먹습니까? 일하기 위해서 먹어요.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왜요? 영적인 고귀한 가치를 발견했어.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어. 예수님이 나의 전부야. 그분이 나의 힘이야. 그분이 나의 생명이야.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돼? 그 가치를 발견했으니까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되니까 이미 주어졌어, 일이. 그럼 어떻습니까? 일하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인사하자 그랬죠. 밥값을 하며 삽시다 이랬잖아요. 여러분, 밥값을 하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합니다. 여기서 육적인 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밥이에요. 영적인 밥. 밥값을 하면서 살아야 돼요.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분들은 세상적이니까 그냥 육을, 밥을 먹여놓고서는 밥값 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어떤 의미 영적인 밥값을 하면서 살아야 돼요. 영적인 밥값을. 예수님을 모셔드렸으면 그분을 위해서 최고의 가치를 발견했으면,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셨으면 그분을 위해 살아야죠. 밥값 하면서 살아야지. 밥값을. 그분을 먹었으면 밥값을 하면서 살아야지.
이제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목사님이 갑자기 아침부터 오면 밥을 안 먹고 온가 하셨는지, 왜 밥값을 하면서 사는지 그렇게 인사를 시켰나 이해가 안 되시지만 그런 말씀이에요. 밥값을 하면서 살아야 돼. 밥값을 하면서. 근데 오늘날 보면 크리스찬 중에 밥값을 하지 못한 사람 많아요. 영적인 밥값. 예수님 모셔드렸는데 형편없이 살아. 세상 사람들한테 조롱받아, 손가락질 받아 밥값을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크리스찬 중에. 저 여러분 혹시 밥값을 하며 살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밥값하고 사는지, 영적인 밥값을 하고 사는지. 여러분, 우리는 최고의 것을 발견했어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그분을 위해 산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을 위해 산다는 게 뭘까요? 육 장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육 장 삼십팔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내 뜻을 행하는 게 아니라 누구 뜻을 행하라고 위해서 했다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 아버지를 위해 사는 거, 그 목표, 그게 최고의 가치예요, 예수님에게는. 그럼 우리의 최고의 가치는 뭡니까? 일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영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최고의 가치로 두고 우리가 그분을 위해 살아야 돼. 그분의 뜻을 위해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돼. 그게 최고의 가치인 거예요. 이걸 놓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그러면 돼지처럼 맨날 세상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비참한 인생이에요. 누워야지 그냥 봐요. 하늘나라. 하늘 바라요. 몸이 아파서. 문제가 생길 때 봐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린 돼지 같은 인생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살아계세요. 부활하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영적 생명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는 든든하게 지금 밥을 먹은 사람이에요. 그분이 나의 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실을 놓쳐서 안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어머니가 구십삼 세시래요. 근데 이분이 글을 썼어요. 어머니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해서 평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의 평가를 받습니다. 특별히 가족들이 정확하게 봅니다. 교회에서는 잘 몰라. 가족들은 정확하게 여러분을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족 식구들한테 인정받으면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거예요. 근데 가족들한테 인정 못 받으면 교회에서는 칭찬받을지 몰라도 신앙생활 잘 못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구십삼 세인데 어머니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이런 평가를 했어요. 어머니가 구십삼 세신데 어머니가 십육 살 때, 열여섯 살 때 예수님 마음에 모셔드렸대요. 그리고 칠십 년이 넘도록 어머니가 늘 한 게 있대요. 늘 한 개. 이게 정말 기본이고 기초예요. 이걸 놓쳐버리면 안 돼. 어머니가 늘 하신 게 뭐냐? 늘 기도하셨대요. 어머니가. 그 모습을 봤대. 그리고 늘 성경을 읽고 성경을 연구하셨대. 젊을 때부터 계속.
그리고 혼자 됐는데 남편을 먼저 보냈는데도 계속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하셨대요. 그리고 예배 드리는 삶을 기뻐하셨대요. 이 세 가지를 늘 하셨대요. 어머니가. 칠십 년 넘게 예수님 모셔드린 다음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십 대 그렇게 모셔드린 다음에 그렇게 살아가시니까 남편에게, 아버지에게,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감동을 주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런 삶을, 기본적인 기초적인 삶을 계속 사시니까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셨다는 거예요. 늘. 목사님에게도 어머니가 감동을 주셨대요. 늘. 여러분, 대학 나온 사람이 감동 주는 게 아니에요. 대학원 나온 사람이 감동 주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영적인 깊은 그 교제 가운데 살아간 사람, 영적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감동을 주는 사람이에요. 은밀한 곳에서 주님을 만난 사람이 감동을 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남편을 먼저 보내고도 늘 함께 동행하셨대요, 주님과. 그러니까 나중에 자녀들이 있는데, 어머니 우리가 모시겠습니다. 오세요. 우리 집에 오세요. 근데 아, 나 안 간다. 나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다. 나 주님과 늘 동행한다. 그러면서 이 어머니가 늘 기도하는 생활, 집에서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생활, 그 다음에 예배 드리는 걸 기뻐하는 생활, 늘 이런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고, 그래서 이 목사님의 결론이 뭐냐면 우리 어머니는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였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 어머니는. 나는 우리 어머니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어머니 같은 분 없습니다. 왜 이렇게 이분이 이렇게 어머니가 자기 자녀들에게 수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축복의 통로가 됐습니까? 은밀한 곳에서 주님과 동행했던 삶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적인 거 맨날 찾고 다니면, 세상적인 거 쫓아다니면서 바쁘게 시간 보낸 사람들은 절대로 축복의 통로가 될 수가 없어요. 세상적인 거 추구한 사람, 세상을 사랑한 사람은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축복의 통로가 될 수가 없어요. 주님과 늘 영적인 그런 은밀한 교제가 있는 사람, 늘 기도하고 성경 연구하고 공부하고 예배드린 걸 기뻐하고 이런 사람, 이렇게 늘 동행하는 사람은 축복의 통로예요. 이분은 물된 동산 같아요. 물이 끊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가물어도요, 깊은 산중에 들어가면 흘러내리는 물은 끊어지지가 않아. 끊어지지가 않아. 늘 주님과 깊은 곳에서 늘 동행하는 사람은 그 물이 끊어지지가 않아. 가물어도, 흉년이 와도 끊어지지가 않아. 이걸 기본적인 걸 놓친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교회만 다니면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는 거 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외적인 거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을 먹고 그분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분과 늘 함께하는 삶을 살고 그분과 깊은 교제 가운데 사는 사람은 마르지 않은 샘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분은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가물어도 축복의 통로예요.
그 단 물을 날마다 흘려보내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생명을 주고 많은 사람들을 정말 옳은 대로 인도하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거예요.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예수를 먹은 사람인가? 그분이 나의 힘이신가? 그분이 나의 속에서 날마다 흘러넘치시는가? 그분과 동행하는 은밀한 삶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교제가 없으면. 그것이 있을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뭡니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소망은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 이 땅에 살면 고난이 동일하게 있습니다. 가난도 동일하게 있어요. 병도, 질병도 동일하게 와요. 사고도 동일하게 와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그 환경에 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혀 매이지 않습니다. 영적 생명인 사람은 그 생명을 뛰어넘습니다. 초월합니다. 왜요? 하늘을 늘 바라보고 주님 바라보니까 그분은 이겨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돼지처럼 세상만 바라보는 사람은 이겨나질 못해. 들어 누워야 봐, 주님을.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정말 내 안에 영적 생명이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먹어서 영적인 힘이 있습니까? 그분이 나의 힘이십니까? 나는 정말 축복의 통로로 다른 사람에게 쓰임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도 힘들고 나 혼자 그 믿음생활하는 것도 버거워가지고 막 지쳐가지고 막 힘들어하십니까? 주님과 깊은 영적인 그런 교제가 없기 때문에요. 그게 있는 사람은 마르지 않은 샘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칩니다. 여러분, 이런 사실을 기억하고 한 주간 동안에 가장 중요한 기본 교리를 놓치지 마세요. 기본적인 걸 놓치지 마세요. 이거 놓쳐버리면 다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